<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후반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앞에서 이제 봤던 그 내용들을 예, 보시고 이제 창세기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저희들이 같이 한번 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창세기 삼 장 이십, 이십 절 교독을 한번 해보죠. 예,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예, 이제 거기에서 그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니 아담이 이제 그 모든 일이 끝난 다음에 자기 아내는 하와, 생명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이 그 지금 이들이 하나님의 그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한 음식 그 선악과를 먹고 죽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 그리고 모든 것이 나빠지고 불행한 상황 속에서 아담이 자기 아내의 이름을 이렇게 생명이라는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굉장히 또 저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아담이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마지막으로 희망의 촛불을 끄지 않고 어떤 희망을 보는 그런 이름을 지어, 지었고요. 어, 이런 면에서 이제 이 생명은 아담이 무슨 생각으로 지었는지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인간이 여전히 어떤 바랄 수 있는 희망이 어떤 희망의 어떤 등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이 이름은 가죽옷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가죽옷과 저는 같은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제가 가죽옷이 머리 그 목에서부터 발끝까지 내려가는 굉장히 치렁치렁한 옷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벌거벗음을 가릴 수 있는 옷이었던 것처럼 이제 이 생명은 인간이 결국은 생명으로 회복할 수 있는 하나의 희망 같은 것으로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부분에 가서 저희들이 이제 보시면 예, 거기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예, 잠깐 예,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번 저 교독을 하는데 아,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십이 절 제가 이십삼 절 여러분, 그 다음에 이십사 절 같이 읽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내 보내어 그 길을 땅을 갈게 하시니라.
예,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방하신 이유는 우리가 이십이 절에서 보듯이 생명나무를 따먹고 영생하는 것을 막기 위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생명나무는 우리가 이제 성경 끝에 보시면 계시록 이 장 칠 절 그리고 이십이 장 이 절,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보시면 열립니다. 우리가 우리 이영애 예, 권사님, 예, 산소 같은 여자분께서 <laughs> 계속 말씀하시는 대로 그 우리가 그 창세기 끝난 다음에 계시록 하면 얼마나 좋겠냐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사실 신기록, 신기하게도 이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인 계시록이 이 창세기 처음과 맞물리는 요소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첫 세 장이 제일 마지막 두 장이랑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십이 장 부분이 나오고 이제 그것의 이제 하나 일종의 도입부로서 계시록 이 장 칠 절에도 생명나무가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계시록 부분은 이제 세상이 완전히 끝나고 드디어 이제 인간과 하나님이 완전히 창세 창조의 가장 아름다운 상태를 회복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보다 더, 더 큰 영광을 누리게 되는 상태로 갈 때 다시 똑같은, 그러니까 창세기 첫 세 장과 똑같은 내용이 다시 나온다는 사실이 굉장히 이제 신비롭고요. 그것의 핵심은 이제 바로 이 생명나무죠. 그래서 막 하나님께서 여기서 못 가게 막으셨던 생명나무가 열리는 그것이 이제 바로, 바로 영원한 구원이 이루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 정말 오랜 시, 시절 동안 굉장히 여러 저자에서 쓰여진 책인데 합쳐놓고 보니까 이 안에 또 놀라운 통일성이 존재한다는, 이것이 우리가 성경의 위대함이죠. 아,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신학자로서 여기 서 있고 이렇게 앉아있는 것 자체가 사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저는 신앙을 완전히 버릴 뻔했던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그 언제냐면 고등학교 시험 보고 대학교 들어가기 전, 전이었어요. 그때 이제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책을 못 보다가 딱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저희 부모님께서 사주셨던 세계사 책을 읽는 거였어요. 제가 하여튼 세계사는 나름대로 은사가 있어갖고 <laughs> 중고등학교 때도 세계사는 딱 책 한 번 읽으면 무조건 백 점 맞았던 <laughs> 신기한 그 게 있었죠. 근데 반면에 국사는 전교 꼴찌까지 해와도 <laughs> 그리고 문제를 아무리 풀어도 하여튼 국사는 틀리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세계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대학 시험 딱 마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그 세계사 책 열다섯 권인가 스물다섯 권이었는데 그걸 다 읽자 이제 이러고 읽었어요. 근데 제일 첫 권이 이제 바로 고대 근동과 이런 인류의 역사 최초 부분이니까 다룬 거죠. 근데 그때 저를 충격받았던 게 노아 홍수가 성경에 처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고대 바빌로니아의 길가메시 소사지라는 걸 베꼈다는 거예요. 나중에도 저희 강의 안에 또 나올 건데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노아 홍수 자체는 이제 그 성경은 이 다른 책을 베낀 거고 또 그 내용 자체가 이미 각색된 것이고 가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쫙 그, 그 책에 하여튼 그 신학책도 아닌데 하여튼 굉장히 다 자세히 그걸 다뤘어요. 그걸 딱 보니까 제가 그냥 그야말로 멘붕 상태에 빠진 거죠. 저는 그 전까지 성경이 진짜라고 믿고 해왔는데 어, 지적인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 그러고는 곰곰이 생각해보고 했는데 뭐 그 당시 제가 얻을 수 있는 자료는 뻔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결론은 성경이 엉터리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 교회도 그만 나가자. 그래갖고 제가 좀 약간 외골적인 게 있어서 <laughs> 한 번 결심하면 이제 그대로 쭉 밀고 나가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저희 어머니, 특히 자식들 신앙적으로 잘 키우는 게 그거 하나만 꿈이셨던 저희 어머니가 이제 멘붕 상태 빠졌고, 특히 저희 어머니는 이제 <laughs> 안 믿는 집안에 시집을 오셔갖고 평생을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러면서 소원이 하여튼 내 자녀들만은 반드시 좋은 신앙으로 키우자 이랬었, 이랬었던 이제 분이죠. 근데 그리고 또 저, 저희 집안이 이제 장손 집안이었는데 이곳에 이제 신앙인 며느리가 왔고 제사도 안 드리겠다고 이러고 이래서 마참 시끄러웠던 와중이에요. 그런 와중에 또 장손 집안이면 이제 아들을 낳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들을 못 낳고 딸을 둘 낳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저를 낳을 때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또 딸 낳으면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그 해산의 고통을 겪는 중에도 비명도 못 지르시고 막 하면서 속으로 야, 정말 낳기만 하면 하나님한테 바치겠습니다라고 이랬을 때 그 소위 서원 기도를 하신 건데 그 아들이 하나님 안 믿겠다고 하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갖고 했는데 저는 그래서 이제 대학생 되니까 나한테 자유를 달라 그러면서 이제 막 교회 안 나겠다고 했는데 아, 이제 그랬더니 막 그 교회 선배들이나 뭐, 뭐 이런 분들이 다 찾아오고 난리가 난 거죠. 하여튼 기분은 좋았습니다. 저를 찾는 사람이 <laughs> 그렇게 많아서 제 운명에 그렇게 관심 갖는 분이 많으신지 몰라서 하여튼 뭐 찾아오고 난리가 났어요. 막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의 부탁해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갖고 네, 그냥 어머니 하도 서운하니까 내가 몇 번은 나가주자 그러고 <laughs> 딱 나갔어요. 근데 나간 순간 그날이 하나님께서 노리신 날이었는지 모르지만 그 저희 그 교회에서 제일 존경받던 대학부 선배님이 그 생명의 달이라는 거 있죠. Bridge of Life. 그 성경 복음을 잘 요약해서 했던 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딱 해주는데 그 순간 좀 홀딱 빠졌어요. 그냥 저 그전까지 그냥 성경이 뭐 그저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창세기 처음부터 계시록까지가 논리적으로 쫙 연결되어 있는 거죠. 거기 안에 그 구원의 도가 있는, 있고 제, 제 나름대로 그때까지 저도 성경 많이 읽었던 사람인데 어, 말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홀딱 빠져갖고 좀 더 나가보자. 그래서 이제 그때서부터 성경을 읽는데 뭐 그때 하나님이 주셨, 은혜를 주셨는지 모르지만 어, 성경이 놀라울 정도로 그 논리적이고 잘 맞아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좀 더 믿어볼까. 그러면서 하다가 하나님이 계획했던 여러 가지 다른 것에 의해서 결국 이제 목줄 잡혀서 신학하게 되고 <laughs> 그래서 딱 신학하고 나서 전 제일 기뻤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노아 홍수랑 길가메시 서사시 이야기 같은 거를 남한테 물을 필요 없이 그냥 제가 해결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제가 신학자 된 걸 즐기는데 그거는 뭐냐면 그 하여튼 저는 어려운 문제, 신학적으로 어려운 문제 있으면 예, 셀프 서비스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어려운 문제 생기면 제가 고민하고 <laughs> 제가 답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하여튼 예, 행복했고요. 어, 그 갑자기 이야기 이걸 왜 했죠? 말하다 보니 까먹었는데. <laughs> 예, 예. 아, 예. 그 성경이 그 창세기랑 계시록까지가 딱 잘 매치되는 것이 <laughs> 이 바로 신비롭다라는 이제 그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잘 보시면 이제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라고 돼 있어요. 이걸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저한테도 이제 질문하고 그래요. 만약에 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쫓겨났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못 가도록 이제 천사들을 둬서 막았잖아요. 그 다음에 그 화염검을 둬가지고 이제 못 들어가게 다 차단했는데, 그런데 혹시 인간이 에덴 동산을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생명나무 따먹으면 어떻게 되냐? 이 질문을 많이 던져요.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오직 예수로만 구원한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누가 에덴 동산을 찾아낸 거예요. 찾아가지고 생명나무 따먹으면 어떻게 될까? 네, 여기서 예수님, 하나님도 걱정하시잖아요. <laughs> 네, 따먹고 영생을 가노라. 네, 여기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본문이 말하는 거는 결국 무엇이냐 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이 영생하는 길을 막으셨다는 차원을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해요. 이 문구를 너무 문자 그대로 읽으실 필요 없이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 그, 그, 그 일을 못하게 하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방식으로 구원 얻는 걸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 장에서 그 보시면 그 에덴 동산에 있는 곳의 장소에 대해서 그 오 절부터 그 구 절, 십 절 여기 보면 쭉 나오잖아요. 거기서도 보면 거기에 뭐 유브라데 강 같은 경우는 알려져 있지만 나머지 강은 사실 잘 몰라요. 그 잘 모르는 게 돼 있는 그 지리적 장소를 적어놓은 이유 자체가 뭐냐 할 때 저희 영국의 스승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라고 하냐면 그 주석책에 돼 있기를 바로 이것은 지리적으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모호하게 처리되어 있는 그 자체가 무엇이냐? 바로 인간이 하나님에게로 에덴 동산으로 가는 길을 알 수 없도록 만드셨다라는 점, 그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고고학자들이 에덴 동산의 위치를 찾아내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결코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지리학적 정보로는 이 에덴 동산이 어디 있는지 절대 알 수 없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결국 하나님께서 아, 이게 이, 이 모든 일은 이제 모세가 나중에 기록한 거잖아요. 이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에덴 동산을 막으신 다음에 벌어진 모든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삼 장에서 결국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 우리가 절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외의 방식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말이지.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든지 에덴 동산을 찾아가지고 생명나무 다 먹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본문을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쓸데없이 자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의 왜 구원을 자꾸 찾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약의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명하게 구원 얻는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뭐냐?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자꾸 하여튼 우리 인간은 희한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거는 불편하고 하지 말라는 건 어떻게든지 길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뭐냐? 천로역정에 나오면 소위 담을 넘어온 자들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담을 넘어온 자들이 그 크리스찬이라는 주인공과 어느 시기까지 여행을 하는 게 나옵니다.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자꾸 담을 넘어오는 식으로 자꾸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 천로역정에 보면 그 사람들은 결국 천국에 못 들어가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식으로 건전하게 신앙생활 하시면 하나님께서 자동으로 구원을 주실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들이 자꾸 내 방식대로 뭐를 찾아내 갖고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성경에서 생명나무가 여기서 언급되고 언급이 안 되다가 계시록 마지막에서 언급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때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 사역이 다 끝나고 말세 때 그때 가서야 하나님께서 정말 이제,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완벽한 영원한 영생을 허락하겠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는 생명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오는 것 자체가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방식으로는 그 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은 너무 문자적으로 읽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하셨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겁니다. 그 점을 잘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룹을 세우셨다는, 그룹을 성막에 이제 세우셨다고 했잖아요. 이 그룹은 이제 재밌는 거, 아니, 이 에덴 동산을 가는 길에 그룹으로 막으셨다고 했는데, 이제 재밌는 거 뭐냐? 바로 성막이 그룹들로, 그룹 장식으로 다 덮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지성소에 통해서 지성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곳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맺으셨는데, 바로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곳에 그룹들로 이렇게 다 막아놓으셨다. 라는 자체가 뭐냐면 바로 이 성막이 에덴 동산의 어떤 에덴 동산과 연결된 거죠. 네, 바로 이제 그런 차원에 되어 있고요. 근데 지성소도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빼놓고는 다 못 들어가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덴 동산과 지성소는 굉장히 비슷, 아니, 지성소는 굉장히 비슷한 그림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점을 잘 보시길 바라고요. 아, 우리가 저기 이번에 이제 수련하게 되면 아마 성막 저희들이 보게 될 텐데, 성막 하게 되면 제가 여러분 성막 세미나 한 시간 정도 하고 한 시간 정도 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 최초로 <laughs> 예, 예, 성막 본문 갖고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의 성막 공부를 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성막 본문이 박사 논문의 일부였던 사람으로서 제가 이제 그 이상한 알레고리컬한 그 막 그 근거도 없는 해석학적인 그 이야기 하는 거 말고 제가 성경이 진짜로 성막에 대해서 뭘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투어를 하면서 그때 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셔서 이제 이걸 다 세부적인 걸 보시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이제 가셔서 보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제 이 본문을 통해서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제일 처음에 하나님 은혜, 제일 처음에 하나님 은혜는 뭐냐면, 자, 선악과를 하나님께서 먹는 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죽이지 않으신 것도 사실 은혜죠. 이거 갖고 불만 가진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네. 선악과 먹고 바로 정녕 죽는다고 했으면 빨리 죽이셔야지 왜 안 죽이셨느냐 하는데, 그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이 그 말하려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이미 은혜라는 거죠. 만약 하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바로 죽이셨으면 그, 그 불평을 할 기회도 못 얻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관계를 회복할 시간을 허락하심으로써 집행유예의 은총을 주셨다는 거죠. 네, 우리가 이제 죄를 지을 때 항상 마찬가지죠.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벌하시는 순간도 있어요. 찬스도 안, 회개할 찬스도 안 주시고, 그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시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뭐냐, 일은 뭐냐? 하나님께서 집행유예의 기간을 주셨을 때 빨리 회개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돌아서는 겁니다. 아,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걸 참 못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포함해서. 근데 하여튼 지혜로운 일은 바로 그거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인 해결점을, 해결책을 문제가 터진 첫 순간부터 주셨어요. 그건 바로 이제 원시복음이죠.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온전한 구원에 이룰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하와 이름이 바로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는 이름인데, 아담이 바로 자기 아내 이름을 죽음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이름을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혀가지고 아담과 하와가 죄의 결과로서 벗는 벌거벗음이 주는 수치를 덮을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 점이 또 은혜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이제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막으셨지만 그 열매를 결국 열게 되실 거다라는 것도 이제 우리가 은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학적인 면에서 더 말씀드리면, 자, 선악과 개념의 핵심은 제가 그렇죠. 선악을 안다는 표현은 판단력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고자 했을 때 그때 의미는 무엇이냐? 내가 어떤 내 삶에 있어서 내 삶의 여러 가지 의미들에 대해서 궁극적인 결정을 내가 하게 되는 선언 같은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서 선악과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적인 삶을 살겠다라고 했다는 그런 의미를 갖는 것이고요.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고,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신앙인 해야 될 것인데, 바로 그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겠다고 우리가 좋은 신앙을 해서 하게 될 그런 결심을 우리는 평생을 하고 살아나가야 돼요. 그 결심이 무엇이냐? 내, 나에게 무엇이 좋을지 무엇이 나쁠지 결정을 결코 내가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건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이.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선악과 가르치는 중요한 가르침은 뭐냐? 순종이에요. 절대적인 순종. 내가 그리고 이 절대적인 순종을 하게 되면 이제 나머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죠. 그리고 예, 예, 그 점을 우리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어떤 결정을 내 스스로 하려고 할 때 그것은 선악과 따먹는 것과 궁극적으로는 같은 의미를 갖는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자꾸 내가 어떤 결정을 하면서 예, 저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신앙인으로서 모습을 보이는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어떤 결정을 하실 때 항상 기도로 하시고 예, 가능한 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고 확신하면 그때는 어떤 것이든지 견뎌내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 그래서 예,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순종을 하시길 바라고, 예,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로 우리가 죄 이전의 상태로 회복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많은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예, 여러분 삶에서 하는 일에 가시나무 공기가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푸셔서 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사실을 여러분이 누리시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시길 바람으로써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